이천이십오년 시월 삼십일 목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오늘은 침착함이 큰 복을 부릅니다. 서두르기보다는 천천히 걸을수록 성과가 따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생 옛 친구의 연락이 반가운 하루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주변 조언을 귀담아들으면 행운이 따릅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일의 마무리에 신중을 기하세요. 천구백칠십이 년생 새로운 제안에 긍정적으로 응해도 좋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자신감이 오늘의 무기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연애운 상승, 감정 표현에 솔직하세요. 이천팔 년생 배움의 기회가 열립니다. 이천이십 년생 가족의 사랑이 든든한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십일, 목차로 돌아가기. 소띠 운세. 총운 끈기와 인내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꾸준히 해온 일의 결실을 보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생 오랜 고민이 해결의 실마리를 찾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금전운 상승, 뜻밖의 수입이 기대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가족의 말에 귀 기울이세요. 천구백칠십삼 년생 동료와의 협력이 성과로 이어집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사랑의 오해가 풀립니다. 이천구 년생 친구들과의 유대가 돈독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생 부모의 관심이 행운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칠, 목차로 돌아가기. 호랑이띠 운세. 총운 에너지 넘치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시작이나 도전이 행운을 가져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생 건강이 좋아지고 의욕이 넘칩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가까운 이의 도움으로 어려움이 해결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계획을 수정하면 더 큰 이익이 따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명예운 상승, 실력이 인정받는 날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감정적인 언행은 자제하세요. 천구백구십팔 년생 사랑 고백의 좋은 시기입니다. 이천십 년생 친구와의 협동심이 빛납니다. 이천이십이 년생 활발한 하루, 웃음이 가득합니다. 행운의 숫자 이십구, 목차로 돌아가기. 토끼띠 운세. 총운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큰 행운으로 돌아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베푸세요. 천구백삼십구 년생 예전 인연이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건강관리만 잘하면 무난한 하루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일의 성과가 눈에 띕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타인의 도움을 겸손히 받으세요. 천구백팔십칠 년생 연애운 호조, 감정 교류가 활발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직장에서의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이천십일 년생 배움이 즐거운 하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생 미소가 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삼, 목차로 돌아가기. 용띠 운세. 총운 리더십이 빛나는 하루입니다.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 결정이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천구백사십 년생 귀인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재물운 상승, 금전거래에 유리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새로운 기회가 눈앞에 다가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윗사람의 신뢰를 얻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연애운 상승, 고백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이천 년생 학업은 좋음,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이천십이 년생 창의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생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행운의 숫자 사십이, 목차로 돌아가기. 뱀띠 운세. 총운 직관이 날카로운 하루입니다. 감으로 선택한 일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생 오랜 숙제가 해결될 조짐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대인관계에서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금전 흐름이 안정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연애운 상승, 새로운 만남의 기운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일의 성취감이 큽니다.
이천이 년생 학업은 좋음, 자신감 있게 도전하세요. 이천십삼 년생 친구들과의 관계가 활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생 귀여운 행동이 사랑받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십오, 목차로 돌아가기. 말띠 운세. 총운 활력이 넘치는 하루, 활동적인 일에 행운이 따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생 건강운 상승, 야외 활동이 좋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금전운이 활발하게 흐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연애운 호조, 감정 표현에 솔직하세요. 천구백구십 년생 목표가 뚜렷해지고 추진력이 강해집니다. 이천이 년생 친구들과의 협력으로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생 자신감이 빛납니다. 이천이십육 년생 밝은 웃음이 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삼십팔, 목차로 돌아가기. 양띠 운세. 총운 마음의 평화를 찾는 날입니다. 여유를 가지면 뜻밖의 행운이 다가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생 오래된 일의 결말이 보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 천구백육십칠 년생 금전운 무난, 과소비는 피하세요. 천구백칠십구 년생 동료와의 화합이 필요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연애운 양호, 따뜻한 대화가 행운을 부릅니다. 이천삼 년생 노력의 결실을 맛봅니다. 이천십오 년생 웃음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생 주변에 관심이 커집니다. 행운의 숫자 오, 목차로 돌아가기. 원숭이띠 운세. 총운 기지가 빛나는 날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돋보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생 건강운 상승, 밝은 기운이 돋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금전운 좋음, 뜻밖의 수입이 생깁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대인운 상승, 협력자가 나타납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새로운 아이디어가 인정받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연애운 상승, 매력지수가 높아집니다. 이천사 년생 학업은 좋음, 실력이 향상됩니다. 이천십육 년생 친구와의 유대가 깊어집니다. 이천이십팔 년생 즐거운 하루가 펼쳐집니다. 행운의 숫자 사십사, 목차로 돌아가기. 닭띠 운세. 총운 성실함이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 꾸준한 노력의 결과를 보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생 예전 인연이 도움을 줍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건강이 회복되고 기운이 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재물운 좋음, 계획적인 지출이 유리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연애운 상승, 사랑이 피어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직장운 호조, 상사의 신뢰를 얻습니다. 이천오 년생 공부운 상승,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이천십칠 년생 가족의 사랑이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구 년생 활발하고 즐거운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십육, 목차로 돌아가기. 개띠 운세. 총운 신뢰와 인내가 행운을 부릅니다. 주변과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소식이 반가운 하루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금전운 양호, 수입이 늘어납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일의 결과가 만족스럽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연애운 호조, 애정 표현이 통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동료와의 협력이 성과로 이어집니다. 이천육 년생 친구와의 유대가 깊어집니다. 이천십팔 년생 웃음이 끊이지 않는 하루입니다. 이천삼십 년생 밝은 에너지가 주변을 물들입니다. 행운의 숫자 구, 목차로 돌아가기. 돼지띠 운세. 총운 따뜻한 마음이 복을 부르는 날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웃음이 넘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좋은 인연이 찾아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금전운 상승, 기대 이상의 수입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일의 성과가 뚜렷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연애운 호조, 감정이 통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 업무운 상승, 새로운 기회가 옵니다. 이천칠 년생 학업은 좋음, 집중력이 빛납니다. 이천십구 년생 가족의 사랑이 큰 힘이 됩니다. 이천삼십일 년생 미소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행운의 숫자 삼십,